네.
음, 하트가 없어졌어. 오늘 만화 다 썼나 보다. 그니까.
만화요?
네.
네.
청춘 만화?
네.
푸르른 공기가 나를 들 수 있을 듯한 밤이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또 노라인 사이에 네.
너도 노라인이잖아요, 이제.
네.
아, 그런가요?
노라인 다 됐던데?
아니, <laughs>
플리 여러분들 또 잘 지냈다고 합니다. 또 네.
그래요? 안 써있는데? 왜 거짓말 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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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안 보이십니까 지금?
아직 안 보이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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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하.
아, 또 하민이 생각한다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
지. 그거 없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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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각자 소소한 근황을 알려주면 좋은데 본인 얘기는 안 했어요.
네네. 아, 왜냐면은 굳이 숨길 필요가
숨기려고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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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레벨이.
하민이가 상체 힘은 그렇게 세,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마 그러니까, 그러니까 헬스 헬스 근육이 좋진 않아서 둘이 아마 무게가 잘 맞지 않을까.
네. 굳이 숨길 필요가
네. 아, 아.
아, 그거 좀 다르긴 하거든요.
네.
헬스 근육이랑
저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네네.
실전 근육과 헬스 근육은 폐근과 실전은 다르다.
그래 달라요. 왜냐하면은 헬스 근육 같은 경우 고립해가지고 요, 그걸로만 하는 거랑 전체 힘을 몸을 힘을 다 쓰는 거랑 다르니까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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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요. 이 친구는 실전이기 때문에
예. 칼리고 잡는 데다가 이제 쓰는 힘 같은 경우는 해요.
최적화가 돼 있는 거죠. 그쵸.
저도 맨날 아니, 예, 숨기시니까 저희한테도.
하민 씨 일상 얘기해달라니까 왜 계속 안 하고 있어요? 빨리 해줘요, 하민 일상.
아, 네. 아, 해도 될까요?
네, 엉치상 소고기도 먹으려면 먹어요.
네.
억지로 먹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럼 먹을 수 있잖아요, 억지로.
네. 아니, 먹어 먹 먹겠죠. 그러니까 아, 먹을게요.
<laughs> 좀 마, 아니, 말리시는 거 지금 죄송해요.
아, 내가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내가 생각을 잘못.
아니, 노라인이 원래 좀 그래요.
두 개, 이십 개 먹을게요, 그냥.
네. 하필 또 가운데 앉으셔가지고.
알겠죠? 그냥 주세요. 아, 먹을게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떻게 할까?
오케이,
어떻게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하민이 이십 개!
네, 그렇게
<laughs>
당첨.
할게요. 또 다른 질문은 좀 이어서 가도 괜찮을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도넛 얘기 뭐 추가로 하실 거 없으시죠?
아니야, 아니야. 도넛 그만, 그만.
아니, 전 사실,
너무 많이 했어요.
네, 뭐 추가, 추가 안 하실 거죠?
전 사실 아까부터 그만하고 싶었어.
네, 알겠어요. 제, 제 사과드릴게요.
추가가 많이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도넛 이야기로 시간을 너무 많이 끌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자 사과 주세요 그러면.
<laughs> 네.
사과 주세요 먹게.
<laughs> 알겠습니다. 오, 안 나와.
오케이.
만화 없어서.
<laughs> 오케이 넘어갈게요.
<laughs>
아, 아, 아.
네, 노라인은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 유머라는 건 말이죠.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있으면서도.
네.
좀 이게 퀄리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안 보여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니, 과연 이, 이 개그에 웃으신 것 같으세요?
<laughs> 지금 빵빵 터졌잖아요 지금. <laughs>